아우 씨. 뭐 1대1 하자고? 아, 근데 무빙이 예사롭지가 않죠? 전 1대1 할 생각이 없습니다. 니들 알아서 하시고. 얘네들도 애초에 1대1 할 생각이 없었네. 사자모 쪽 오든가. 쉽지 않을 거야. 아, 근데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그냥 악의적으로 사람 죽이려고 부른 건 아니네. 그거면 되긴 했어. 내려올 거야? 아니면 날먹할 거야? 와우, 쉣. 남잔데요, 이 정도면? 인정합니다. 나한테 이런 기회를 줘서 고마워. 강화된 사자무거든요. 쉽지 않을걸? 불뱀? 불뱀? 용천 브레스로 날 먼저 죽이려는 불뱀. 캐치 당하면 죽습니다. 아? 아이고야. 죽겠어, 살살이여. 죽겠어, 살살이여. 장난쳐? 뭐하니? 나 집주인 나중에 먹는 편이긴 해. 그렇지요. 혼자긴 한데 나 죽냐? 운 좋게 살긴 했는데. 경찰 불러. 경찰이 근데 이제 와서 의미가 있을까 싶다. 하, 안쓰럽구나.
바람기에 옷 젖는 건데 이러면. 호. <laughs> 아이고야, 인정합니다. 그래도 여기 내려오는 정신이 대단한 거야. 어디 갔어? 이? 니네 뭐임? 랄바! <laughs> 미안한데 랄바는 못 참겠어. <laughs> 랄바는 못 참겠는데? 아니, 솔직히 랄바는 못 참잖아. 루가리아인가 얘? 루가리아구나. 야, 루가리아랑 같이 하는 한타 어떻게 참아? 난 못 참아 일단. <laughs> 아니, 이런 맛있는 상황에 걸리지 말든가. 이건 뭐 다른 뭐 그런 거 없이 그냥 참을 수가 없습니다. <laughs> 너네 이거 잡고 싶은 거잖아. 딱 걸렸어. 너 언제까지 구경만 하고 있을 거야? 나한테 마술 쓰면은 바로 어그로 틀어가지고 저거 루가리아 맞출 겁니다. 화살이나 마술을 쓴다. 바로 틀어서 루가리아 맞출 겁니다. 어그로 바로 토스. <laughs> 너 루가리아를 화나게 했구나. 이 녀석은 나처럼 참을성이 좋지 않다고. 란사델 델람파고. <laughs> 루가리아는 화나면 굉장히 무섭다고.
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<laughs> 이것도 재밌겠구만. <laughs> 숨만 쉬게 해줄게. 일단 내 친구부터 먹고 먹어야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. <laughs> 죽는 소리가 들렸는데? 이야. 엄마고 아빠고 내가 애기곰 할래. <laughs> 야, 고맙다. 아, 별론데. 어? 설마 나한테 이런 신의 기회가? <laughs> 몰라, 몰라. 몰라, 일단 즐겨. 지금을 즐겨. <laughs> 요롱. <laughs> 왜 죽었는지도 모르겠어. <laughs> 이게 무슨 일이라? 너도 그냥 죽자.